어우, 야.
얄미운 앙숙 임현준과 기자 위정신의 만남은 역시나 평화롭지 않습니다. 인터뷰 시작. 임현준은 위정신에게 성의 없는 태도로 일관하며 앙숙 관계를 이어갑니다. 결국 분통이 터진 위정신은 임현준에게 짜증스럽게 쏘아붙입니다.
단답형으로 대답을 하시면 기사를 어떻게 쓰라는 겁니까?
야구장 인터뷰가 끝난 며칠 후 킹스백 엔터 황지순 대표가 앙숙 관계를 해소하고 두 사람의 관계 개선을 위해 저녁 6시 모임을 주선합니다. 저녁 늦게 마침내 둘은 모임 장소에서 마주합니다.
늦었지만 이제 인터뷰 시작하죠. 오늘은 단답형은 안 돼요.
기대할게요. 뭐부터 물어보시겠어요?
네, 임현준 씨와 권세나 씨가 잠시 교제했고 권세나 씨의 하차 위기 때문에 임현준 씨가 연예계 은퇴까지 감수했던 그 비극, 모두가 당신의 순애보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스캔들이 터지면서 7년 전 국회의원 뇌물비리 사건을 대중에게 알리려는 시도는 완전히 외면됐죠. 임현준 씨의 희생이 국회의원의 비리를 묻어버리는 어처구니 없는 결과가 만들어졌어요. 이제 그날의 진실을 캐내려는 기자가 당신 앞에 섰다면 어떻게 하시겠어요?